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까 하냐면요, 지금 방금 따끈따끈하게 11월 4주차 리니지W 업데이트 뉴스가 떠서 영상을 찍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11월 4주차 업데이트가 어떻게 진행될지 한번 알아보는 그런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자, 일단 CM 아지트에 가시게 되면 11월 4주차 업데이트 뉴스가 떠있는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업데이트 1, 신규 월드 아덴 오픈이랍니다. 아덴 서버라는 거야. 서버가 열리는 것 같은데, 하하하, 글쎄요, 뭐 월드가 생기는 건지 아니면 서버가 생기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아마 서버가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지금 신규 서버를 굳이 만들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드는데 왜 계속 신규 서버를 만드는 건지 도저히 모르겠네요. 그냥 맵이 좀 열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고요. 두 번째, 굶주린 아르피어 출몰. 이렇게 봤을 때는 2021년 11월 24일 정기점검 후에 2021년 12월 08일까지 정기점검 전까지 이벤트를 진행하는데 정해진 시간마다 등장하는 굶주린 아르피어를 처치에 참여하고 아데나 주머니와 수상한 주머니를 획득하세요. 이런 식으로 하고 굶주린 아르피어가 출몰이 되는데 00시, 10시, 13시, 18시, 21시 이렇게 되는데 수상한 주머니에서는 희귀방어구, 희귀무기, 그리고 명예코인, 성장물약, 드진, 뭐 기타 등등이 나옵니다. 근데 왜 페어리의 날개는 없냐? 좀 짜증나네요. 페어리의 날개가 진짜 힘든데 좀 독특한 게 이제 파란색 희귀 변신 뽑기권, 마법 인형 뽑기권이 있다라는 게 좀 독특하고요. 희귀 방어 무기랑 희귀 무기가 과연 나올까? 그리고 솔직히 이것도 필드에서 나온다고 했을 때에는 아무래도 딜을 좀 많이 넣은 사람들이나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지만 모두가 먹을 수 있는 수상한 주머니가 나올까 안 나올까는 조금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아무래도 패치 노트에서 밝혀질 것 같고, 아데나 주머니 같은 경우에도 5만에서 20만 아데나를 획득할 수 있답니다. 그래서 뭐 자세한 내용은 업데이트 노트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일단은 한 대라도 때렸을 때 이런 거를 준다라고 하면 너무나 좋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좀 약간 과금러들, 괴물들만이 좋아할 만한 그런 업데이트가 아닌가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월드 맵 편의 기능 추가. 원하는 위치에 표시를 저장하고 자동 이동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혈맹과 파티에게 좀 더 쉽게 위치를 공유하세요. 이게 지금 나왔다라는 게 정말 대단한 게 아닌가, 정말 엄청난 기술력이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이거 유저들이 표식 찍고 나서 자동 이동 안내 막 이렇게 해서 갔었잖아요. 이제야 자동 이동 시스템이 도입이 된 그런 느낌입니다. 정말 어처구니가 없네요. 그리고 네 번째, 신규 상품 안내. 아, 이거는 뭐 굳이 솔직히 읽고 싶지 않습니다. 과금에 대한 건 전 별로 읽고 싶지 않아서 그냥 넘기도록 할게요. 그리고 신규 마일리지까지 아유, 안 읽겠습니다. 굳이 알고 싶지 않아요. 그리고 컨텐츠 개선 여섯 번째, 용사들의 원활한 플레이를 위해 아래와 같은 컨텐츠가 개선됩니다. 페어리 개체수 증가. 요정의 숲에 등장하는 페어리 개체수가 소폭 증가합니다. 어? 내가 잘못 본 건가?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야? 소폭?
소폭이 아니죠. 대폭해도 지금 문제가 지금 너무나도 심각합니다. 지금 요정의 숨만 갈 때 페어리 한 명을 잡고 박스를 치고 진짜 24시간 페어리가 날개가 뜯기고 거의 뭐 집단 린치를 당하면서 페어리의 날개가 뜯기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왜 그러냐면 이것 때문에 요정의 무기 달장, 달의 장국을 만들기 위한 재료인데 페어리 개체수가 너무 없다 보니까 작업장들이 페어리를 한 명 집단 린치라고 계속 때리니까 다른 사람들은 파밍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 정도 페어리가 개체수가 모자란데 이거 대폭 증가도 아니고 소폭이요? 이건 좀 아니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이건 진짜 빨리 패치를 해줘야 되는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소폭이 아니라 대폭, 초대폭으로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요정분들이 지금 기사로 갈아탈까 말까 고민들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이거 빨리 개선을 해주시는 게 맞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어요. 캐릭터명, 혈맹명, 복사 기능 추가. 예, 뭐 이런 거는 뭐 해외 유저분들의 아이디를 복사해가지고 뭐 이렇게 적대를 등록한다든지 경계를 등록할 수 있게 이렇게 초상화를 클릭하게 되면 캐릭터명 복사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혈맹명도 복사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PVP 북 경계 추가 해제 기능 추가가 되었답니다. 그래서 PVP 북에서 PVP 대상을 터치할 경우 경계 추가 또는 경계 해제 버튼을 통해서 빠른 설정이 가능하도록 개선이 되었다고 하고 업데이트 내용은 일부 변경될 수 있다고 하는데 저는 좀 그렇습니다. 첫 번째로 월드 추가라는데 이게 서버 추가를 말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아덴 월드가 나온다는데 이렇게 저녁에 이렇게 할 것 같진 않다라는 생각이 들고 아마 서버가 <laughs> 나오지 않을까, 아덴 서버라고 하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굶주린 아르피어 같은 경우에도 개인적으로는 솔직히 이제 과금 유저분들 필드에 나오게 되면 아르피어를 데미지를 많이 준 사람에게만 이렇게 수상한 주머니를 준다라고 하면 이건 어차피 과금 유저의 싸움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다른 일부 유저들도 보스에 대한 재미를 붙이기 위해서라도 일정 데미지를 주게 되면 좀 주머니를 줄 수 있는 이런 방식으로 하건가, 아니면 이벤트 던전처럼 뭐 바포메트처럼 그 시간마다 열리는 던전형으로 해서 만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렇게까지 안 해주겠지, NC소프트인데. 거기에다가 조금 늦은 월드 맵 편의 기능 추가와 그리고 또 이렇게 상품만 공지를 올리는 이런 부분 너무 아쉽고, 정말 아쉬운 건 페어리 개체수입니다. 이거는 소통이 너무나도 안 되고 있고 유저들이 얼마나 지금 갈증을 내고 있는지 어떤 부분이 지금 가려운지를 전혀 판단을 못하는 NC소프트인 것 같아요. 저는 군주라서 페어리 개체수에는 그렇게 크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지 않지만 지금 이건 큰 문제라고 생각이 합니다. 그래서 NC소프트는 빠르게 페어리 수를 소폭이 아니라 초대폭으로 만들어주지 않는 이상 요정분들은 달장 만들기가 굉장히 힘들 거고, 축복받은 무기 주문서에 대한 기한이 얼마 남지 않은 것만큼 페어리에 대한 페어리 개체수, 페어리 날개 이거에 대한 수급을 빨리 원활하게 해줘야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번에 나왔던 업데이트 뉴스는 솔직히 좀 많이 불만스럽고 유저들을 답답하게 만드는 그런 업데이트 뉴스가 아닌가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원래 LC가 이런 게임이었지. 잠깐 잊고 살았어.